심학고 2번 문제풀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범위 자체가 이렇게 주어졌고요. 그 다음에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부등식 요것이 성립한대요. 항상 성립한다는 얘기야. 중요한 건 뭐야? 항상 성립. 얘가 항상 양수가 즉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는 얘기야. 얘가 항상 성립할 때 모든 세타의 값의 범위는 요런 표현이야. 요렇게 나온대. 그랬을 때 탄젠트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값은 이라고 했어. 자, 중요한 건 뭐야? 전체가 2차식의 형태고요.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얘기는 얘가 2차식인데 요렇게 돼 있거나 요렇게 돼 있거나 하잖아. 그죠? 그럼 판별식을 이용하는 게 얘는 떠 있으니까 판별식이라는 거는 x축과의 교점이 몇 개니? 라는 걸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얘가 요렇게 떠 있다는 건 요거고 요렇게 붙어 있다는 거는 요 형태인 거잖아. 그래서 결국에 얘는 판별식 D가 0보다 작거나 같아요. 요렇게 풀어주셔야 되는 거죠. 자, 얘는 짝수에 대한 거고요. 판별식 D는 뭐 다 아시겠지만 b제곱 마이너스 4ac고요. 이거 짝수에 대한 판별식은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요거잖아. 짝수에 대한 거 한번 써볼게요. 2로 나눠줬고요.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ac, a는 1이고 c 얘는 마이너 마이너 플라 들어가서 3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5 코사인 세타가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환장하네. 근데 뭐야? 코사인하고 사인이잖아. 일치되는 맛이 없다는 얘기지. 그러면 코사인이 두 개고 사인이 하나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이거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이 1인 거. 그러면 얘는 어떻게 들어가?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이죠. 다시 한번 정리를 한다면 3배에 요렇게 들어가고요. 플러스 5 코사인. 얘가 요거란 얘기죠. 정리하겠습니다. 마이너스 3 코사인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2 얘까지 계산을 한 거죠. 코사인 제곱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얘부터 쓸게요. 플러스 3 요렇게 들어가고요. 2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요렇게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요거 자체를 이렇게 인수분해 하신다면 얘는 3 나와야 되지요. 1 나오고 왜냐면 5 큰 수가 나오니까 3이 6으로 한번 쳐주고 그러면 얘 자체는 얘는 큰 큰 작작으로 들어가야 돼서 요렇게 들어가는데 오마 이거 불가능하죠. 그래서 요것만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코사인의 그래프를 살짝쿵 그려준다면 코사인은 얘 자체가 여기가 2파이까지 이렇게 들어올 거고요. 얘가 그래프가 요렇게 어머해 요런 식으로 요렇게 들어갈 거란 얘기죠. 자, 그랬을 때 뭘 구하라고? 마이너스 2분의 1. 얘가 뿅뿅뿅뿅뿅뿅뿅뿅 마이너스 2분의 1 되는 거. 볼게요. 코사인이요. 2분의 1이 되려면 2분의 1. 자, 세타 끼고 돌아죠. 코사인. 그러면 2분의 1이 되려면 얘가 60도예요. 자, 60도라 하면 알고 있다시피 3분의 파이죠.
얘 자체가 근데 어떻게 돼? 자, 여기서 뭐 아시겠지만 여기는 파이고 얘가 2파이고 얘는 뭐야? 2분의 파이고 얘는 2분의 3파이잖아. 그치? 그러면 얘는 여기에서 밑으로 가는 거지. 여기서 한 칸 더 갔지. 자, 항상 기준은 x축에 있는 파이하고 2파이, 아, 이제 파이하고 얘가 파이. 파이하고 2파이가 기준이 돼야 돼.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같은 거리만큼 있으니까 이쪽으로 갔을 때는 더해줘. Oh, no. Sorry. Sorry. 여기 이만큼. 이만큼이 빼주고 여기까지 오는 거 더해주고 이 거리에 해당되는 거. 그지? 오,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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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 거리에 해당되는 거 요렇게 해주셔야 된다는 얘기고. 자, 그러면 얘가 3분의 파이였어. 그러면 얘는 파이에서 이만큼으로 더 작아지는 거니까 파이에서 3분의 파이만큼 빼주면 3분의 2파이 들어가죠. 여기에 해당되는 건 3분의 2파이. 여기는 파이에서 3분의 파이만큼 더해주면 되죠. 그래서 3분의 4파이. 요렇게 들어가게 되죠. 그렇게 들어갔을 때 이때의 범위가 이거라며. 그래서 세타는 3분의 2파이에서 3분의 4파이까지예요 라는 거고, 그거 탄젠트 넣어줘. 알았어. 그러면 탄젠트 3분의 4파이에서 3분의 2파이 빼주면 3분의 2파이 되죠. 아까 우리 뭐였지? 자, 3분의 2파이라 하면 3분의 파이에서 4분면만 생각해보자요. 얘가 3분의 파이예요. 그러면 여기지. 그러면 3분의 2파이예요. 그러면 여기지. 그럼 탄젠트는 2, 4분면에서 마이너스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얘가 값이 똑같은 거 알아. 3분의 파이일 때. 그치? 3분의 파이하고 값이 똑같은 건 알아. 탄젠트가 얘가 1일 때 얘가 루트 3이니까 탄젠트 3분의 파이는 루트 3인 건 알겠어. 그런데 4분면이 2, 4분면이잖아. 뭐가? 3분의 2파이가. 그러면 탄젠트는 3분의 2파이를 갖고, 즉 여기선 2, 4분면이니까 값은 루트 3을 갖지만 부호는 마이너스를 갖는다. 그래서 탄젠트 3분의 2파이는 마이너스 루트 3이다. 이렇게 구해줄 수 있어요.